제가 이렇게 바울이 아팠던 것처럼 저도 몸에 병이 있어요. 소화도 잘 못하고 음식을 먹으면은 정말 몸에 독이 퍼진 것처럼 몸이 아픕니다. 그래서 어제도 계속 몸이 아파서 자다가 자다가 방송을 못했어요. 근데 저도 너무 늦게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새벽에 방송을 하려면 할 수 있었는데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오늘 좀 더 좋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정말 하루 종일 교회에서 우리 목사님과 우리 전도사님과 우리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교회에 있었는데요. 물론 혼자 좀 성경도 많이 읽고 기도도 드리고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근데 이렇게 확실히 혼자서 믿음의 생활을 하는 것보다는 정말로 그 과정이 힘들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은 교회 찾으셔가지고 좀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활을 해요. 그리고 정말로 우리의 기준으로 잘못된 그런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, 성경을 가까이 하시고 말씀으로 무장하셔서 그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서 정말 축복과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히 주무세요. 그리고 또 질질 짜서 죄송합니다. 요즘에